안녕하세요. Dot2 Tip and Trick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preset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et을 저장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 칼라 preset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칼라 preset을 보게 되면 이렇게 심볼이 큰 원에 지금 색이 색칠해져 있고, 그리고 옆에 작은 또 하얀색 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이 두 개의 원이 의미하는 게 조금 다릅니다. 제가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큰 원에 지금 색칠이 되어 있는 것은 RGB 칼라, 제가 장비에 RGB 칼라가 이 지금 마젠타로 저장이 되어 있다는 뜻이고, 밑에 있는 이 하얀색 원은 칼라 휠, 지금 칼라 휠이 화이트가 저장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우선 제가 장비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장비를 선택해서 제가 칼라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칼라를 사용해서 제가 저장하고자 할 때 Store 버튼을 누르면 preset에 저장하고자 한 값이 저장될 값을 이렇게 보시면 C1 칼라 휠에 대한 value 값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고, RGB, 이렇게 RGB 칼라가 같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저장을 하게 되면 기존의 제 칼라 preset과 똑같이 yellow, 노란색의 큰 원과 하얀색의 지금 작은 원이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 preset에 RGB 값만 한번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가 칼라에서 이렇게 특정 칼라를 선택하게 되면 Store를 누르면 역시 칼라 휠 C1과 RGB가 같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제가 C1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칼라를 선택하게 되면, preset type 칼라를 선택하게 되면 칼라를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raw color 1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 제 엔코더가 C1 칼라 휠을 조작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off 버튼을 누르고 여기 C1 제 엔코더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런 후에 Store 버튼을 누르게 되면 C1 칼라 휠에 대한 정보가 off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RGB 값만 이렇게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제가 preset에 저장하게 되면 아까처럼 이렇게 원형으로 이 심볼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네모 정사각형에 제가 저장한 칼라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사각형에 표시되어 있는 이 칼라가 표시되어 있다는 이 뜻은 RGB 값만 가지고 이 value 값, 이 preset에서는 RGB만 저장되어 있다는 의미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off 메뉴를 이용해서 제가 저장하고 싶은 값 또는 이 preset 내에서도 같은 칼라 안에서도 저장하고 싶지 않은 value 값 preset은 뺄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시 포지션을 한번 제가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preset을 저장을 하는데 제가 이 pan tilt 값 중에 이 tilt 값만 제 preset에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제가 pan tilt를 이렇게 조작한 후에 Store 버튼을 누르게 되면 pan과 tilt 값이 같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pan도 조작했고 tilt도 조작했기 때문에 pan tilt가 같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제가 장비를 선택해서 이 tilt만 이렇게 조작을 해도 pan과 tilt가 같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pan에 대한 또 active 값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포지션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포지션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 row positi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이게 이 value 값을 encoder에 지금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pan을 움직인 상태에서 off pan을 누르면 pan 값은 디폴트, 기본 값으로 돌아가면서 실제로 제 store 값에는 이 저장되어 있는 value 값에는 pan 값이 아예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포지션 preset 저장을 하게 되면 이곳엔 제 tilt 값만 이렇게 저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preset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